똥개, 먹보, 의자, 수박, 먹어. 기다려, 기다려. 걸레, 만보기, 컵, 고양이, 먹어. 기다려. 김밥, 햄버거, 치약, 칫솔, 샴푸, 붕어, 똥, 오줌, 햄버거. 어이, 이 새끼야. 햄버거라는데 왜 먹노? 햄버거라는데 왜 먹... 안 돼, 그러면. 기다려. 목줄. 먹지 마. 새. 먹보. 먹보. 똥보. 순대. 먹지 마. 먹순이, 먹돌이, 먹물, 먹어, 먹어. <laughs> 아, 안 해? 잘했다. 기다려. 먹어. 먹돌! 먹돌! 어, 그래, 먹어. 기다려. 안 돼! 베개! 어? 기분 안 좋은 것 같다. 계속 하니까 기분이 안 좋나? 계속 하니까 폴리가 기분이 안 좋나?
폴리 먹.
계속 하니까.
먹어.
아따, 아따, 먹어, 먹어, 먹어. 운다, 이제. 이제 이거 뭐지, 그거.